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6월 6일이죠. 현충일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좀 단기적으로 매매를 병행하실 분들은 일부 단기 매매 병행하기 위해서 조금 수익 나신 종목들은 정리를 조금만, 일부분만, 제가 분명히 강조를 드렸지, 일부분만 정리를 하셨다가 다시 저점에서 잡으셔도 될 듯 하고, 그런 단기 매매가 자신 없으시거나 뭐 그런 게 귀찮을 분들은 그냥 그대로 끌고 가셔도 될 듯 합니다. 아직까지는요. 제가 볼 때는 이번 상승 추세는 일봉을 보시면요. 지금 추세가 굉장히 코스피가 좋습니다. 그리고 차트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다만 이제는 이제 상승할 때마다 이 이동평균선 간 이격이 일봉상으로는 이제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요 구간에서 매물 구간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요 구간요. 이 구간이 대략 중심 가격이 대략 한 2700포인트 정도 되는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이 중심 가격이요. 또 월봉 한번 보시면요. 이 2700포인트가 전환선이 있는 자리입니다. 굉장히, 그리고 이 구름대의 구름층의 상승부기 때 상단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걸리는 자리거든요. 2700에서 2750 이 구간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조정을 받게 되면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는 우리가 지금 예단할 필요는 없고요. 단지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시장의 에너지가 여전히 살아있다면 2700에서 만약에 2750이든 2720이든 30이든 그건 잘 모릅니다만 요 구간에서 한번 고점이 나오고 조정을 받아서 2580 정도까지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그거는 굉장히 양호한 저는 조정이라 보고 있고요. 만약 거기서 2580을 깨지 않는다면 저는 결국에는 3000포인트, 2900이나 3000까지도 밀고 올라갈 수 있다. 결국에는 좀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 자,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조정을 받고 2580이 깨지게 되면 그때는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좀 시장을 좀 관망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월봉상 추세는 이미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요. 2580이 깨져도 또 밑에 바로 강력한 지지 라인인 2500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2500포인트는 깨기 힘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2500포인트를 깨뿌리면 이번 상승은 끝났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2500포인트는 저는 깨기 힘든 자리, 여러 번 우리가 2500포인트 시도를 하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선, 지지선이고요. 그 위에 2580포인트는 바로 직전 라인을 이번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 1차는 2580, 2차는 2500포인트에서 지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한번 코스피는 한번 추세를 타게 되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고, 한번 추세를 하락쪽으로 꺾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많이 하락한다 그랬죠. 2500이나 2580 정도는 당연히 상식적으로는 지지돼야 될 자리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뭐 한 2400까지 눌렸다가 단기적으로 바로 올릴 수도 있고, 그건 알 수는 없지만 다시 전저점까지 내려가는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돌발 큰 악재만 생기지 않는다면요. 자, 일단 이번 상승의 목표치는 2700포인트에서 2750 요 구간입니다. 그 구간 어딘가에서 아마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그리고 그 구간은 한 방에 돌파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1차 여러분 목표치는요, 요 구간에서 일단은 좀 정리를 하는 걸로 생각하셔도 될 듯 합니다. 그 이후에 조정받았을 때 어느 지점에서 조정을 받고 되돌리는지는 그때 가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OMC 회의가요, 다음 주 이제 화요일 정도, 수요일 정도면 이제 수요일 정도에 우리나라 시장에 반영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화요일까지, 이게 오늘 현충일이니까 수, 목, 금, 다음 주 월, 하, 5영업일이죠. 최대치 잡으면 한 5영업일 정도는 어쨌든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죠. 아무리 뭐 6월달에 금리 인상을 안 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일단 아마 눈치 보기 장세가 나올 것 같고요. 조금 눌림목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코스피도 조금 눌림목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종목별로도 약간 눌림목이 들어오는데 큰 눌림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눈치 보기 요 5영업일 동안 조금 눌려지게 되면 종목별로 분할 매수하셔가지고요, 다시 한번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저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만약에 이 5영업일 기간 동안에 주가가 조금 눌려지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2700까지 쭉쭉 밀고 올라가 버리면 그때는 오히려 FOMC 회의 이후에 시장이 한번 좀 이제 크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2700이나 2750까지 오면 한번 좀 빠질 수 있으니까 이번에 눌러지게 되면 네, 저점 매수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별로 크게 많이 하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5영업일 동안에는요. 왜냐하면 시장의 전망이 미국이 이번에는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만약에 하게 되면 박살 나겠네요. 그래 되면 뭐 충격이 한번 뭐 올 수는 있지만 뭐 전저점을 깨는 충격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 정도는 종목별로 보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금리 인상은 하지 않을 듯 하고요. 종목별로 가격 추세를 봤을 때는요, 하지 않을 듯 하고, 단지 그 직전까지는 조금 눌림목을, 약간의 눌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종목별로는요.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종목별로 대응하는 것을 워낙 요즘은 뭐 순환매를 많이 타기 때문에요. 뭐 반도체든 뭐 전기차든, 전기차는 지난번에 한번 언급을 시켜드렸죠. 그죠? 잠깐 전기차주 한번 잠깐 한 종목만 한번 잠깐 볼까요? 그러면요. 잠깐만요. 한 종목만 좀 보겠습니다. 성일 하이텍이라고 제가 전기차주 중에서는 좀 자주 말씀을 드린 종목이죠. 그죠? 성일 하이텍, 그죠? 지난번에 제가 성일 하이텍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분명히 등록이 돼 있을 텐데 제가 찾지를 못해서 여러분께 차트를 그때 보여드리지는 못했죠. 그죠? 자, 성일 하이텍. 오늘은 마음 먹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일 하이텍. 성일 하이텍. 아, 여기 있네요. 성일 하이텍. 자, 지난번에 13만원 초반대 왔을 때 여러분 한번 저점 매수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주봉이고요. 지금 성일 하이텍도 차트를 보시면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한 점으로 점점 수렴돼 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주봉상 하나, 둘, 셋, 넷, 6주 동안 횡보를 바닥에서 잡았죠. 그죠? 횡보를 하고 이제 돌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성일 하이텍만 얘기를 든 건 아니고 다른 전기차주도 네, 바닥을 잡고 이미 돌리고 있습니다. 그죠? 자, 시장이 크게 부러지지 않는다면 전기차주는 이 큰 이 시장의 상승세가 끝날 때까지는요, 반도체 반도체 하지만 전기차주는 여전히 주도주라는 거, 아직도 더 갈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봉상 지난번 추세선을 꺼놨는데요. 지금 성일 하이텍은 이 추세선까지 갔다가 눌려졌죠. 눌러지고 난 다음에 돌려버렸습니다. 추세선을 돌파를 해버렸죠. 그죠? 자, 이제는 이 종목은 하락 추세를 벗어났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으면 다시 채널 하단부가 밀렸을 텐데 이제는 추세선을 터치하고 자, 다시 눌림받고 바로 돌렸기 때문에 여기서 물론 걸릴 수는 있습니다. 자, 15만원 근처에서는 걸릴 수는 있겠지만요. 이 종목은 네, 좀 우리가 조금 더 길게 보셔도 됩니다. 이제는요. 다시 추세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요. 네, 눌림목 구간이 나온다면 관심 가져보시고, 일봉상으로는 지금 좀 약간 가열권에 들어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요. 조금 가열권에 들어있으니까 보조지표가 부담스럽긴 하죠. 그죠? 그래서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뭐 한 15만원까지는 일단 뭐 내일이든 모레든 당장 한 번 정도 터치하고 내려오지 않을까 싶고요. 많이 터치하고 내려오더라도 뭐 14만 5천원 정도에서 뭐 14만 3천원 이하로 내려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주봉 한번 볼까요? 자, 주봉 아까 막 보여드렸죠. 그죠? 월봉.
자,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가 지금 밀집되면서 돌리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전기차주가 시세가 괜찮습니다. 지금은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동안에는요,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이었지만 이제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바닥을 짜고 돌리게 되면요, 이런 구름대 매물 구간을 지나게 되면 시세의 탄력성이 좀 더 붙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전기차주는 조금 압축해서 매매를 해야 될 듯하고 수급을 좀 보셔야 될 듯합니다. 기관 외국인이 수급이 괜찮죠, 그죠? 아직까지는, 그죠? 기관은 꾸준히 사오다 어제 좀 팔긴 했지만 수량이 많지는 않고요. 그래서 눌림 구간이 나오면 이런 전기차주는 여전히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셔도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뭐 다른 기존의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코스메카 코리아도 저는 최근에 매매를 했죠. 요 구간에서 제가요. 네, 아시는 분한테 제가 카톡으로 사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날요. <laughs> 어쨌든 코스메카 코리아도요. 많이 올랐지만 더블 정도 올랐죠. 그죠? 많이 올랐지만 실적이 여전히 괜찮습니다. 그죠? 그때 제가 코스메카 코리아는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릴 때 여러분께 이 거래량을 좀 잘 보시라 그랬죠. 그죠? 기억나시죠? 요 거래량이 뭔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구간이 바로 요 구간이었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눌러주고 나서 바로 급등 들어와 버렸죠. 그죠? 자, 코스메카 코리아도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이 있으니까요. 네, 이런 종목이 부담스러우시면 차라리 전기차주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주는 이미 바닥권에서 돌리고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좀 더 나을 듯 하고요. 그리고 종목이 이 코스메카 코리아도 보면은 가격적으로 기간적으로 한 5영업일 정도 쉬었다가 가더라고요. 또는 길게 보면 6영업일 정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 고점이 한번 나오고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조정 음봉 나왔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영업일 정도 조정받고 바로 돌려버렸거든요. 또 비올이라는 종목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비올도 제가 매매를 했죠. 최근에 단기적으로. 마찬가지 이 종목도 보시면 음봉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다 돌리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종목이 추세 상승 중에 있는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은 다 기관, 특히 기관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죠. 그죠? 예, 그래서 추세 상승 중에 있는 종목들은 따라가기가 부담스러우시면 고점에서 밀려 내려올 때 한 5영업일 정도 쉬었던 종목, 그런 종목들 저점에 들어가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물론 뭐 기관이 샀던 물량을 다 던져버리면 안 되겠지만 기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놨는데 물량들이 많이 안 나온다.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단타를 치면서 왔다 갔다 하거든. 기관들은 꾸준히 사모으고 있더라고요. 비올도 실적이 괜찮습니다만 문제는 비올 같은 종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차트가. 이거는 겁나서 못 들어가겠죠. 그죠? 근데 이 시장이 무너지게 되면요, 이렇게 빠진, 많이 안 오른 종목이 먼저 빠집니다. 사실은요. 그죠? 네. 오히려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들은 주도군에 들어간 종목, 물론 바닥권을 보면 길게 보면 주봉선 많이 높진 않죠. 그죠? 이런 종목들은 어쨌든 지금은 강한 종목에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네, 남들이 약한 종목이 먼저 무너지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무너지는 거라서, 네, 여러분 성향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좀 부담스러우실 분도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안전한 전기차가 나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